안녕하십니까, 스칸데디 박규태입니다. 아우디 S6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 핵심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할인 있습니다. 할인 꽤 돼요. 그리고 등록 안 한 신차 맞습니다. 보증기간 5년 15만 그대로 다 살아있고요. 22년형 S6는 디젤만 있습니다. 디젤. 그리고 RS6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단이 안 나와요. 왜건 타입만 나옵니다. 그마저도 물량이 아예 없죠. 자, 그래서 오늘 요 S6를 보여드리고 판매를 할 건데, 이 차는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유용한 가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할인 당연히 있는데 할인만 가지고 문의를 주시면은요,
마음이 아파. 마음.
이 차 저 같은 일반인들도 충분히 유지가 가능한 디젤이라는 점, 두 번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있어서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디젤인데 겨울에도 따뜻한 보조 히터 기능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2023년 시점에서 이 차를 한 20년만 유지한다 그러면은 이 차 사신 금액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들은 제가 이따가 찬찬히 말씀을 드려 볼 거고요. 그리고 이 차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차량인지 몰라서 못 사신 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 나서 오, 괜찮은데 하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 한 대 있습니다. 검정색, 역시 S는 블랙이 굉장히 어울리죠. 검정색 S6, S6 차량 요 한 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차량을 판매를 해볼 건데요. 이 차의 매력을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S6 살 돈이면 차라리 S7을 사지, 어차피 S7도 디젤인데, 이런 분들이 사실 많이 있어서 S7은 진작에 다 나갔고 S6가 지금 요거 한 대가 있는데요. 저는 사실 생각이 조금 달라요. 어떤 면에서 다르냐? 이 차량 판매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귀성이라는 게 있어요. 스포츠성이 있는 차에 또 스포츠성을 부여한 게 아닌 고급 세단, 그리고 중후하고 뭔가 안정적으로 달릴 것 같은 세단에다가 이런 패키지를 넣음으로써 고유의 멋을 줄 수 있는 그런 차량, 그 차가 바로 S6고, 그리고 요게 TDI 3.0 디젤이기 때문에 이 차만의 매력이 분명히 있다 말씀드리고, 3.0 디젤 그리고 고성능, 제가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데 이 차가 사실 매일매일 타기에도 너무나 좋은 게, 자, 일단 제가 있는 곳 여기 강원도 원주잖아요. 조금만 더 외곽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뭐 충북, 경북 이런 지역을 가면은 고급유 파는 주유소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디젤은 고급 디젤 이런 개념이 없잖아요. 물론 뭐 세탄가라는 게 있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그걸 구별해서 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 디젤이나 아무 주유소에서나 넣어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스포츠성이 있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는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장거리 연비 굉장히 잘 나오죠. 자, 그리고 결정적인 부분이 이게 왜 장기 투자를 해도 되는 차량이냐 하면은, 자, 고성능 차량 중에 디젤로 나온 차량들 거의 없어요. S7 있고 S6 있고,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디젤 고성능 모델이 별도로 나온 게 있나요? 경쟁 브랜드들에서도 정식으로 모델 자체가 고성능 차량으로 나온 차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 지금은 더 이상 디젤 시대가 아니고 전기로 넘어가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탈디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별 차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데이터들로 봤을 때 가솔린과 디젤, 뭐 디젤이 특별히 더 환경에 영향을 많이 준다? 뭐 일부분은 맞고 일부 부분에서는 가솔린이 더 많은 양을 배출한다는 그런 내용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매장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도 그렇고 애초에 내연기관이냐 전기차냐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해서 아직은 더 내연기관을 타야지, 아니야 이제 전기차 타야지, 이렇게 얘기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뭐 디젤이라서 뭐 좀 있으면 못 타고 이런 거 전혀 없죠. 그런 의미에서 흔치 않은 디젤 차량에 심지어 고성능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들어갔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사실 이 차가 22년형이고 한국에 실제로 입항이 된 게 22년 이제 뭐 한 초여름 뭐 요때쯤이잖아요. 코로나 시대에 뭐가 있었죠? 반도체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도 옵션이 몇 가지가 빠진 차예요. 뭐가 빠졌냐? 2C5라고 해가지고 이 핸들 이제 요 위아래 움직이는 요거 전동이 빠졌고, 자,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 빠졌고요. 앞유리에, windshield 앞유리에 원래 그 방음 필름이 한 장 더 들어가는데 그게 빠졌습니다. 물론 고속으로 달리면 조금 더 이런 풍절음이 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 차는 스포츠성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히려 스포티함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분명하게 고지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게 바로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입니다. 뭐냐, 10년, 20년 지나면은 코로나라는 거를 잊을 수 있어요. 그 시대의 새로운 이제 청년들이나 어린 자녀들에게 야, 우리가 2020년쯤에는 이런 일들이 있었어 하면서 이 차를 보여주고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죠. 그게 운이 좋으면 박물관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도 가치가 높은 거죠. 왜? 그 시대에 반도체 이슈가 있어서 이런 기능들이 빠진 채로 판매하기도 하였다라는 분명한 그 시기의 어떤 영향, 이런 것들이 세트로 묶여지고 그 와중에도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희귀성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한 20, 30년 장기 투자하신다라고 하면은 절대 뭐 지금 할인 뭐 100만 원 더 돼요, 50만 원 더 돼요 보다 더 소중한 그런 자산이 될 수 있는 차량이다 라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치를 아시는 분들만 이 차를 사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차를 실제로 뭐 어떤 자산의 가치, 뭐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만 놓고 봤을 때 그러면 평소에 타면 안 되냐? 아니죠. 이 차는 3.0 디젤 직분사 트윈 터보가 들어가 있고 8단 팁트로닉, 그러니까 토크 컨버터 방식에 많이 사용하는 그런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S트로닉보다 유지 관리가 훨씬 더 쉬운, 뭐 때 되면 그냥 오일만 한번 갈아주면은 트러블 날 게 거의 없는 그런 미션이고, 엔진도 뭐 3.0 디젤, 뭐 우리나라에도 뭐 모하비도 있고 뭐 베라크루즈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 차들 특징이 뭐예요? 30만, 40만 킬로 그냥 거뜬히 막 달리잖아요. 구조적으로도 애초에 트러블이 날 수 없는 조합이고, 거기다가 꽈트로 들어가 있는데 기계식 토센 방식의 꽈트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우리가 몇십 년 전부터 사용했던 그 전통적인 방식의 토센 꽈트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거기다가 최신 기술이 더해져서 후륜 조향까지 들어가 있는 차다. 후륜 조향이 들어가는 차는 A8 그리고 Q8, Q7 일부, 심지어 다른 브랜드에서는 기능이 있는 차를 사도 그 기능을 사용하려면 매달 일정 부분의 비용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그런 최신의 기술까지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딱 이 시점에서만 나올 수 있는 모든 조합을 가진 차가 바로 요 S6다. 뭔가 2020년대에 나올 수 있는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차량, 바로 이 S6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를 아시는 분들만 S6를 이미 사셨고, 이 차도 그런 안목이 높은 분들만 사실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할인은 원래 없는 차예요. 원래도 없고 그동안에 샀었던 분들 다 없이 샀는데 이 차는 그래도 이제 지금 12월이잖아요. 그래서 할인을 좀 해드린다. 자, 그러면은 이 차는 뭐 전시차입니까? 전시차 아니죠. 여기 전시장이지만 전시장이 아니에요. 과거 저희 그룹에서 닛산을 운영하고 있었을 때 닛산 전시장인데 한국 닛산 인피니티가 완전히 철수를 하면서 저희는 여기 이제 스토리지라고 보시면 돼요. 요 밑에도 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실질적으로 이 공간은 제가 요즘에 유튜브 찍는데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차량 관리하고 영상을 찍을 때만 이렇게 차를 만지고 뭐 이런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실내도 그렇고 완전히 그냥 당연히 신차 컨디션입니다. 뭐 보여드려도 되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좀 이따가 요거 움직이는 거 잠깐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S6라는 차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기 때문에 자리를 이동해서 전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로 넘어왔는데요. 전면부도 마찬가지로 다른 S 시리즈들과 마찬가지로 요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검정차의 블랙 패키지, 그래서 이런데 전부 다 블랙, 그리고 요 아우디 포링만 크롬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포스감 있는, 그리고 묵직한 무거운 그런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고요. 요 사이드 미러는 실버 처리가 되어 있는 뭐 알루미늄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S 시리즈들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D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밤에도 굉장히 디테일한 조절이 가능한 매트릭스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와이퍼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와이퍼도 보닛 쪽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와이퍼 arm에서 워셔액이 나와가지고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와이퍼로 이렇게 닦아주는 그런 와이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카메라 모듈하고 레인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간혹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인증 중고하고 비교 중인 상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S4도 그렇고 S5도 그렇고, 네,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이 차만큼은 무조건 신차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인증 중고는 이미 등록이 진행이 완료되고 1년 이상 지났기 때문에 그만큼 보증이 날아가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보증이 되는 기간만 놓고 보더라도 그만한 가격 차이 분명히 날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99% 금융리스로 등록이 이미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처음에 취득세가 안 들어가는 건 좋아요. 하지만 어차피 마지막에 명의를 가지고 올 때는 어차피 취득세가 발생한다는 점, 거기다가 벌써 이미 한번 금융사 이름으로 등록을 했다가 구입하신 분들 앞으로 다시 명의 이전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차를 나중에라도 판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1인 신조 차량이 아닌 거예요. 이미 이전이 한번 됐기 때문에 그만큼 이미 손해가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짧게 뭐 한 3년, 5년, 뭐 10년 안쪽으로 그냥 타다가 팔아야죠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증중고 더 싸게 사시면 저 할 말은 없어요. 하지만 이 차만큼은 그런 관점이 아니고 정말 장기 투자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사셨을 때 정말 빛을 발하는 차고, 그런 관점이 그래 저 아저씨 얘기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차를 할부나 현금으로 구입을 하셔가지고 처음부터 명의를 끝까지 쭉 가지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얘기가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엔카나 보배드림이나 다른 뭐 중고차 사이트들 가셔가지고요, 수입차 탭으로 가셔가지고 차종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설정하지 말고 그냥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모든 차량이 다 뜨거든요. 거기에서 연식을 몇 년식까지, 뭐 한 2000년식까지, 2003년식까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한 20년 이상 된 것들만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요, 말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금액들이 나옵니다. 그 차를 실제로 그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와, 이 차를 새 차로 사도 이 가격이 아닐 텐데 이 차에 판다고? 그런 차량들이 있고, 국산차도 심지어 그런 차들이 왕왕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도 올드카를 좋아했고, 저도 유튜브 영상에서 예전에 그 올드카 해보니까 올드카를 가지고 소유하고 정비하고 이런 것들은 수입차가 훨씬 편합니다. 국산차들은 대부분 이제 컬렉션 분들이 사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한 20년만 돼도 부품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근데 수입차들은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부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예전에 탔던 어떤 차량이든지 간에 부품 구하는 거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왜? 이미 이런 올드카 문화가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 정식 부품이 아니더라도 만들어서 판다든지 다시 재생으로 만들어 가지고 판다든지 이런 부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장기간 오래 유지를 하겠다라고 하신다면은 가치를 위해서 나는 차를 좀 모아봐야겠어, 이거를 뭐 장기간 가지고 있어 봐야 되겠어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은 차가 지금 이 차이고, 그리고 이왕 컬렉션 하실 분들은 꼭 뭐 이 차 아니더라도 수입차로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거. 자료들 구하는 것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저도 대부분의 자료를 다 구글이나 해외 사이트에서 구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올드카 생각을 한다, 뭐 클래식카 생각을 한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국산 차보다는 해외 이런 수입차들로 하시는 게 좋겠죠. 자, 뭐 사담이 너무 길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 차 1억이 넘는 차인데 그만한 가치를 하냐? 그만한 가치를 하죠. 진짜 타고 다녀도 굉장히 만족감이 높을 그런 차량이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를 솔직히 서울이나 이런 분들은 유지 뭐 한 20, 30년 유지하는 게 뭐 쉽지 않을 것 같고, 지방의 유지분들 있잖아요. 뭐 옛날로 치면은 지방 호족 뭐 이런 분들이 사셔가지고 좀 재미나게 좀 타시면서 오래오래 가지고 계시면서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저와 인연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한 웬만하면은 2시간 이내에 2시간 이내에 되시는 분들이 출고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출고 이후에 뭐 차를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뭐 딜리버리 센터 뭐 시간이 없으니까 대신 갔다 와주세요, 뭐 이런 일들을 처리를 하려면은 그래도 편도 한 2시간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이 되면 솔직히 저도 힘드니까 그런 면에서 그런 분들께서 이제 뭐 연락을 주셨으면은 제일 좋겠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차 실내하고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